반갑습니다. 지훈입니다. 오늘 먹을 거는 여기 곰탕, 곰탕하고 여기는 튀김입니다. 고추튀김, 오징어튀김, 새우튀김 이렇게 있고요. 여기는 핫바, 마라만두까지, 그리고 제가 매운 고추를 좋아해서 매운 고추도 같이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국물을 먼저 한번 먹어볼까요? 어, 싱거울 줄 알았는데 싱겁진 않고 후추만 조금 넣어서 먹겠습니다. 밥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오, 곰탕이 역시 살이죠. 사리 곰탕, 그 라면 아닙니다. 이거 진짜 곰탕에다가 제가 라면 사리를 넣은 거예요. 음, 아, 아주 맛있습니다. 매운 고추는 이렇게 된장에 찍어서. 와우! 와우! 이거 진짜 맛있다. 대박. 와, 입맛이 싹 올라오네. 음, 이거는 마라만두. 음, 야, 마라맛 많이 난다. 자리가 조금 비좁아서 김치는 옆에 놔뒀습니다. 음, 음, 좋아, 좋아. 아, 곰탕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네요. 자, 이번엔 튀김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먼저 오징어 튀김. 이 소스는 간장이랑 새우젓을 조금 섞어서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. 어, 음, 바삭바삭.
핫바는 매운맛 핫바입니다. 오늘 전부 다 거의 매운 거 위주네요. 제가 매운 걸 얼마나 좋아해서. 음. 이렇게 매운 고추랑 먹으면 살 안 찝니다. 인정? 이번에는 새우튀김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살이 덩실덩실합니다. 아, 이번엔 고추튀김. 음, 고추튀김은 하나도 안 매워요. 안 맵고 안에 두부랑 이런 것들이 아주 속이 꽉 차 있습니다. 이게 마라만두가 마라맛이 제법 많이 느껴집니다.
핫바가 매운 핫바인데 한 개도 안 맵습니다. 어느 것을 새우 먼저, 새우튀김에 새우젓 간장을 찍어 먹습니다. 맞나? 새우젓 간장에 새우튀김을 찍어 먹습니다. 고추 먹으면서 고추튀김 먹기. 아, 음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지훈이었습니다.